안녕하세요. 부동산 정보를 가볍게 전해드리는 더리얼의 한 장 브리핑 2022년 1월 7일에 전해드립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입니다. 지난주 대비 상승폭이 축소돼서 매매 가격은 0.03% 상승했습니다. 시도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을 보면 서울은 0.03, 인천 0.07%, 경기 0.02% 상승했고 지방은 평균 0.03% 상승했습니다. 특히 세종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매물이 적체되고 매수심리 위축 등의 영향으로 하락세가 지속됐습니다. 공표지역 176개 시군구 중에서 지난주 대비 상승한 지역은 122개로 감소, 보합 지역은 19개 지역으로, 하락 지역은 35개 지역으로 증가했습니다. 전세가격 역시 전국적으로 0.04% 상승했지만 상승폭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시도별 아파트 전세가격지수 변동률을 보면 서울은 0.02%, 인천은 0.04, 경기 0.01%로 상승폭 축소됐습니다. 세종은 매매가격지수 하락 영향과 마찬가지로 신규 입주 물량 및 매물 적체 등으로 인해서 전세가격지수 역시 하락세 지속되고 있습니다. 공표지역 176개 시군구 중에서 지난주 대비 상승 지역은 129개 지역으로 감소, 보합 지역은 22개 지역으로, 하락 지역은 25개 지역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상 2022년 1월 첫째 주 아파트 가격 동향을 한 장 브리핑으로 가볍게 전해드렸습니다.